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219번째 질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7번까지 모두 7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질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1번 불가의 고해무변 회두시안, 즉 고통의 바다는 끝이 없으나 고개만 돌리면 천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개를 돌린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요? 2번 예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설파했습니다. 회개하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3번 소크라테스가 산파술을 통해 이루고자 한 것은 무엇인가요? 4번 득도한 석가모니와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친 이유는 무엇인가요? 5번 땅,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을 세간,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을 출세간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땅을 바라보고 살고 있나요? 하늘을 바라보고 살고 있나요? 6번 땅은 보이는 세상이고 하늘은 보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당신은 보이는 세상만 바라보고 사나요? 보이지 않는 세상도 바라보고 사나요? 7번 궁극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생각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자, 어떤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다는 것인가요? 자, 이렇게 7개의 질문인데요. 자, 이 7개의 질문이 어떤 맥락인지 알아채셨는지요? 자, 지금 우리는 궁극의 깨달음을 얻어서 궁극의 경지에 오른 그런 사람들의 이제 지정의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의지에 대해서 지정의 중에 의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 의지가 이 지혜에 기반을 두고 일어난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 그 연장선 상에서 이제는 지정의 중에 이제 지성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이 지적인 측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그런 이제 본격적인 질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자, 불가의 고해무변 회두시안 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 그 뜻은 자, 고해, 고통의 바다는 무, 없을 무, 끝변, 끝이 없으나 고통의 바다는 끝이 없다. 그러나 회두, 머리를 회 돌리면 시, 보일 시, 안, 언덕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고통의 바다는 끝이 없다. 지금 바닷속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고 있는데, 자, 고개만 돌리면 거기에 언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언덕으로 올라가면 사는 것이죠. 그 바닷속에서 허우적거리다가.
자, 여기서 고개를 돌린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고개를 돌린다라는 것은, 자, 내가 지금까지 쳐다보고 있는, 바라보고 있는 그 대상에서 다른 대상을 바라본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회두시안, 고개를 돌려서 언덕을 본다라는 것이죠. 자, 바라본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마음을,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전환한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고개를 돌린다라는 것은 생각을 바꾼다라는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1번 질문이고요. 2번. 자, 예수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설파했습니다. 자, 회개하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요? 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가 성령을 받고 광야에서 40일 동안 시험을 받았죠. 그러고 나서 그 시험을 모두 통과하고 난 뒤에 이제 공생애, 공적인 삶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세상을 향해서 처음 외친 소리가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이제 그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회개하라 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자, 이 회개하라가 이제 헬라어, 그리스어로 메타노이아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메타라는 것은 체인지, 바꾸다라는 뜻이고, 노이아는 이제 마인드 또는 아이디어, 예, 생각, 마음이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회개하라라는 뜻은, 자, 생각, change your mind, 예, 너의 생각, 마음을 바꿔라, 또는 change your idea, 예, 너의 생각을 바꿔라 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해무변 회두시안에 회두시안, 고개를 돌리다, 이게 생각을 바꾼다. 이런, 자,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 가까이 온 천국을 바라보아라. 예, 그 너희의 생각을 세상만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예, 생각을 바꾸어서 천국을 바라보아라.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메타노이아, 생각을 바꾸다라는 그런 뜻이다 라는 것이고요. 자, 3번 질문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산파술을 통해 이루고자 한 것은 무엇인가요? 자, 소크라테스의 이 공부 방법, 사람들을 깨우치는 방법을 이제 산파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했지요. 자, 산파는 아이를 이제 받는 사람이 산파입니다. 자, 아이를 잘 낳을 수 있게끔 산모를 잘 유도하고 안내를 해서 아이를 받아내는 그 사람이 산파인데, 그 어떤 사람이 스스로 어떤 깨달음을 얻도록 안내해주고 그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다 라는 의미에서 이제 소크라테스의 방법론을 산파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소크라테스는 어떤 기법을 썼느냐? 대화, 계속적인 질문을 통해서, 예. 자, 좋은 질문은 질문을 잘하면 그 질문을 통해서 그 상대방이 깨달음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질문들을 잘 계속 연속적으로 던져가면서 상대방이 스스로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그러네요, 아, 그거구나 하고 알게 만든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산파술인데, 그 산파술을 통해서 소크라테스가 이루고자 한 것은 무엇이냐? 상대방으로 하여금 지혜를 깨닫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상식을 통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상식을 통해서 복잡해 보이는 문제의 답을 찾아가도록 유도하는 대화의 기술. 이것이 바로 산파술입니다. 정확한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그 답을 찾게 해주는 방법. 이제 유명한 그 이제 내용이 그 소크라테스가 노예 소년, 공부를 한 번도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 노예 소년으로 하여금 스스로 기하학적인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스스로 끌어내게 하는 그 이제 유도 과정, 예, 이것이 굉장히 이제 유명하지요. 자, 소크라테스가 산파술을 통해 이루고자 한 것은 무엇인가? 상대방으로 하여금 깨달음을 얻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이제 목적이었다라는 것이죠. 4번 질문입니다. 자, 스스로 득도한 석가모니와 공자가 제자들을 가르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석가모니와 공자는 스스로 뜻을 세우고 수년 동안에 오랫동안의 그 공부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자, 그런데 깨달음을 얻은 석가모니와 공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깨달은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죽을 때까지 노력하지요. 안간힘을 쓰면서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하고자 그렇게 노력을 하게 되는데, 자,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이냐? 그렇게 가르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뭐 정답은 간단하죠. 자신들이 깨달은 그 깨달은 것을 가르쳐 알려주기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게 평생 죽을 힘을 다해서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제자들이 깨달아서 1000명, 또는 궁극의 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자, 5번 질문입니다. 자, 땅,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을 세간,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을 출세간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가 여러 번 살펴보았지요. 자, 당신은 땅을 바라보고 살고 있나요? 하늘을 바라보고 살고 있나요? 자, 여전히 땅을 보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간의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이제 세간의 삶을 살다가 뭔가 인생에 이건 아닌 것 같은 이제 그런 어떤 회의가 찾아오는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시점에 정말 우리가 인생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진지한 이제 그 고민을 하기 시작하지요. 그러한 진지한 고민이 시작되면서 정말 인생의 답을 찾고자 하는 그런 구도자의 길에 들어서는 것, 이것이 바로 출세간이라고 했습니다. 자, 당신은 땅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자, 땅을 바라보고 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살고 있다면 아직도 그 단계, 세간적 삶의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하늘을 바라보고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출세간 또는 출세간의 모색을 통해서 그 깨달음을 얻고 이제는 그 깨달음을 가지고 세상에 철저하게 발붙이고 살되 세상적 가치를 초월해서 살아가는 초세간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단계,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출세간 또는 초세간의 경지에 오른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자, 땅은 보이는 세상이고 하늘은 보이지 않는 세상입니다. 당신은 보이는 세상만 바라보고 사나요? 보이지 않는 세상도 바라보고 사나요? 우리 스승님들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는 자, 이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 눈으로 보이지는 않는 세상까지 보는 그 영안을 획득한 그런 분들입니다. 당연히 우리보다는 그 이 지적인 그 영역이 훨씬 더 크죠. 당신은 보이는 세상만 보고 사나요? 아니면 이 보이지 않는 세상도 염두에 두고 사나요? 또 염두에 둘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까지 보고 사는가 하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네, 5번 질문처럼 보이는 세상만 보고 살고 있다 라고 한다면 세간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요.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려고 한다 하면 출세간의 삶이고, 보이지 않는 세상도 이제 보고 사는 사람이다. 그러면 초세간적인 그런 경지에 올라 있다라고 스스로 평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7번. 궁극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생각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어떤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다는 것인가요?
자, 사실 이 7번이 이제 그 219번째 질문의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궁극의 깨달음을 얻어서 궁극의 경지에 오른 사람은 그 깨달음 이전에 가지고 있던 지정의와 완전히 달라진 지정의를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달라진 감정과 의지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이미 살펴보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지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바로 이제 이 지적인 측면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하는 것을 지금 이제 질문하는 것입니다. 자, 궁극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생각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지정의 중에 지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다라는 것인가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또 220번째 질문, 내일부터 살펴볼 그런 질문들을 통해서 도대체 어떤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살펴보는 것으로 답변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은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사람들이다. 성경은 그렇게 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논어에는 탕왕의 세수대야, 일신 우일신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때 계속 새로워지는데 이 새로워지는 게 무엇이냐? 지정의가 모두 다 새로워지는, 갱신되는 것인데 지정의 중에 그걸 변화를 선도하는 게 무엇이라고 했는가? 바로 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 바뀌어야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지식이 바뀌어야만 진짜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과연 어떤 지식들로 채워져야 되는가 하는 그런 부분들 이제 향후 앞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19번째 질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